자, 오늘은 이제 저도 뭐 하는 게임인지 전혀 모르는 상황인데, 미야 채널!
おや、きょとんとされておりますね。
무리한 질문이지만 주인님의 이름을 가르쳐 주실 수 있으십니까?
えーっ と、ぶしつけではございま。
이름은 추후 변경할 수 있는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, 넷, 다섯, 아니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됐지? 뭐야? 뭐 안 되는 거야? 유튜버를 빼볼까요? 이봐요. 야, 이게 내 이름인데! <laughs> 내 이름인데! 내 이름을 쓸 수 없는 게임이라니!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! 이게 내 이름이라고! 왜 안 되는 거야? <laughs> 잠깐만. 조금만 생각을 해봅시다. 나의 이름을 쓸 수 없는 게임이라니. 왜 못 쓰지? 왜 못 쓰지? 그렇다면 할 수 없지. 아이고.
う ん。
아, 이건 되네?
よかった。私のお仕えする主様で間違いないようで。
똑같다. 미야 채널. 역시 이건가?
ジュエルを消費してガチャを引くことができます。
주어를 소비하여 뽑기를 할 수 있습니다.
今 回 は私の手 持ちから。
이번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주어를 제공해 드릴 테니 안심하세요. 일 회 뽑기가 백오십 주얼이구나. 오, 첫 뽑기 시작합니다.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역시 처음 뽑는 건 좋은 게 무조건 나오게 돼 있겠죠? 그러니까 크게 기대 안 해도 모든 사람들이 이 캐릭터는 갖고 시작하겠죠? 그래서 누구지?
た、たまたま転んじゃっただけなのよ。
이오?
普段はしっかりしているんだか ら。
아, 잠깐만. 내가 캐릭터 이름을 가리는구나.
立派な先 生なんだから。
일로 가야지, 그냥. 구석에 갖고? 오케이. 어, 주얼이 많이 부족하네요? 일 일 일 회 한정 오십 주얼? 한 번만 써볼까요? 네, 안녕하세요! 아!
얼마야? 오십 개가 천이백 원? 백칠십 개가 삼천구백 원? 삼백사십 개가 칠천오백 원? 아, 비싸다. 오케이. 결제 완료. 딱 한 번만 사봅시다. 유주 간다. 천이백 원? 뭐 어차피 꽝이겠죠 뭐.
素敵な仲 間が増えますよ。
천이백 원 그냥 버렸다고 생각합시다.
呼んでくれてありがとう。私の女子力見せてあげるわね。
오, 사람이 아닌 게 있구나. 야, 채널!
もうちょっと。
아니, 그걸 더 높은 사다리를 그냥 갖고 와.
だ、大丈夫でございますか？かなり派手に転倒したようですが。
야, 너, 아, 얼굴 뭉개지잖아, 이러면. 일단 일어나고 얘기해, 잠깐만.
張り紙をしようとして踏み台の上で背伸びしてたら、うっかりバランスを崩しちゃいました。ダメですね。スズメった らドジで。
어, 이런 말하기 뭐한데, 사다리 위에서 까치발을 드는 행위는 자살입니다, 진짜로. 이거는 목숨을 산 게 오히려 다행인 거지. 어찌됐건 뭐, 일을 이렇게 해서 맡긴다는 거죠?
ふう。渡りに船ではありますし、私の一存では決めら、
우선은 비켜줬으면.
え、どういうことでしょう。ああ、先ほどスズメ様が転んだ拍子に、主様に馬乗りになっていらっしゃいますね。
이건 또 무슨 이야기야? 지금 나 깔아 뭉개놓고 그 상태로 이야기하고 있었던 거야? 그래놓고 나 깔려있는 상태에서 나한테 말을 걸었다고? 나 지금, 그러니까 지금 얼굴이 깔아 뭉개져 있는 상태에서 위에 있는 사람하고 친근하게 이야기를 하고 난 깔려있는데 비키라는 이야기 한마디도 없이 나한테 말을 걸었어?
おや、これはこれは。ご無沙汰しております。なんだか恥ずかしいところを見られちゃいましたね。
누구세요?
主様、お知り合いの方 でございます。
아니, 전혀 몰라.
あ、はい。この方には以前ちょっぴり 親切にしていただい、こちらの子は、えー、だー、かわいいですね。
나 그런 기억 없어.
お嬢ちゃんおいくつ？
하긴 뭐 주인공이 기억을 잃어버렸다고 했으니 한 달 이전부터 알고 지냈었으면 그럴 수도 있긴
今日はお兄ちゃんとデート ですか？
えっと、妹で、
하겠지만,
そうですか。
응?
同じ。
えー、ご、ご、ご、ごめんなさい、ごめんなさい。
이 사이코패스들이?
私ったら、
아, 나 지금 소름 돋았어, 진짜로. 미야 채널. 그래서 보석은 이제 이렇게 모아도 십 회 뽑기가 안 돼? 아, 기본 캐릭터들로 끝까지 어떻게 해보라 이거지. 아니면 현질을 하던가. 어, 마지막으로 십 회 뽑기만 한번 돌리고, 어차피 뭐 꽝이겠죠 이것도? 여기서 좋은 게 나올 거라고 기대를 안 하고 있으니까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뭐 나와도 할 것 같지도 않고.
え、あ、あの、私。
그러게.
わーい、お兄ちゃんと一緒。あ、あの、これから。やったー、今日からお兄ちゃん。
みんなでワイワイするより、
몇 개를 뽑았는데 그 짧은 새
君となら 一緒に強くなれ。
可愛い僕を間近で見られるなんて。
중복이 이렇게 많어. 아이고, 주열이 부족하다고? 야 채널! 오늘 방송 프린세스 커넥트를 해봤는데요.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고 뽑기 방송도 하고 있고 유행하고 있길래 뭔가 재밌는 게 있나 기대를 내가 너무 크게 했나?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진짜로 죄송합니다만 음, 오늘 방송은 못 본 걸로 해주세요.